안녕, 팡구예요. 오늘은 뭘 할 거냐? 오늘도 결국 미궁을 돌아볼 건데, 오늘은 제가 잘 안 도는 조합, 데이터 조합이거든요. 근데 지금 할 수 있는 게 두프트몬 X상체는 약간 버프 느낌, 공격시 60% 확률로 다음 아군 공격의 데미지가 40% 증가고, 엑자몬은 30% 확률로 데미지 10에서 20% 상승이거든요. 근데 뭔가 엑자몬이 좀 더 낭만 있어 보여가지고 이 두 개, 로얄 나이츠 두 개와 도발몬은 전용 특성에 확률을 올려주는 베럴 뮤티스몬을 데려갑니다. 전용 특성은 모든 공격시 디지몬의 방어력 100당 데미지 0.6%가 플러스되죠. 방어력이 1000이면 데미지 6%가 더 들어가는 거야. 2000이면 12%. 발바몬 방어력 몇인지 아는 분 계신가요? 난 모르겠다. 암튼 간쿠몬 방어력이 1000, 1000, 1000, 1000 이 정도 하거든요. 대충 일반 디지몬이면 6% 정도 더 들어가는 건데 모르겠어. 보스몬 방어력이 얼마나 센지. 이게 아마 높은 던전일수록 데미지가 세지겠죠? 5300이라고요? 그럼 30%가 더 들어가는 거잖아. 오, 생각보다 좋은데? 거의 파초몬급이죠? 그리고 간쿠몬이 설정상 이 X상체가 굉장히 강한 편입니다. 내가 볼 때 이 간쿠몬 X? 거의 그냥 오메가몬 X, 알파몬 X, 아니 알파몬 왕용검? 걔네랑 비비거든요? 뭐 도감에는 그렇게 강함이 자세히 안 나와있는데 얘가 첫 등장한 디지몬 크로니클 X 거의 묘사 보면은 거의 오메가몬 X상체급이야. 4411. 아, 능지 개낮구나. 힘민첩이 44네. 금속 빛. 아, 빛 속성 딱 있네요. 발바몬한테 강하죠. 하지만 데이터라 약하지만 디알에는 속성 변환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그건 걱정 없어. 야, 나 데이터 뒤지게 안 했나 보다. 데이터 변환칩, 바이러스 변환칩은 거의 다 썼는데 백신 변환칩은 417개가 있냐? 아무튼 미궁으로 가볼까요? 테이머 들리는가? 난 정종진이다. 아무튼 여기까지 오도록. 자, 그리고 엑자몬을 넣은 이유, 이 엑자몬이 있으면 특수카드 중에 엑자몬 특수카드가 있거든요. 아발론즈 게이트라고. 공격력이 400% 데미지지만 제가 알기로 이 파티에 엑자몬이 있으면 500% 데미지로 때릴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로얄 나이츠 포스에 알파몬 왕용검이 나가는 효과죠. 아주 좋지. 그래서 넣은 이유도 있습니다. 자, 과연 데미지가 몇이 뜰까? 황팔 공명이 6000, 7000 떴잖아요? 얘는 몇 뜰까? 6900. 오, 생각보다 센데? 레벨 116에 지금 올진행 찍은 거 치고는 생각보다 세네요. 이거 엑자몬 몇 뜨는지도 한번 보자 다음에. 엑자몬은 전용 특성 떠야 세거든. 얘는 전특 확률 100%인데 100% 맞지? 엑자몬은 100%가 아니거든요. 얘가 레벨이 더 높아. 게다가 용제 30% 확률로 10에서 20% 상승. 야, 근데 엑자몬 그냥 외형이 그냥 족간지다 그냥. 아, 일단 안 떴죠 첫번째. 아, 난 이 효과음이 너무 좋아. 특성 안 뜨면 5900 뜨네요. 간쿠몬보다 1000이 딸리네. 굉장히 약하다. 이거 깰 수 있나? 용제 떴지? 5900에서 6000. 엑자몬 상당히 약한데? 괜찮습니다. 어차피 엑자몬은 보스에서만 쓸 거야. 아, 얘네 황팔보다 약하면 좀 에반데? 괜찮습니다. 아마게몬. 아마게몬이 방어력이 약해서 그렇게 데미지 추가가 많이 안 되나봐?
6900이 정배네. 무조건 3방 컷이네요. 지금 우비셋을 쓰고 있는데도 이 정도면 많이 약한 거야. 간쿠몬은 이래서 좀 레벨 제한이 높은 던전일수록 좀 빛이 나는 디지몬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하위권 디지몬이라는 거 티어에서. 아마게몬 방어력이 4000이야? 야, 4000인데도 이거밖에 안 들어가. 4000이면 얼마냐 이거 추가. 64, 24, 24%가 추가로 들어가네. 그럼 딱 그냥 파트너몬 초응급체급인 거죠. 5마리 뜰 때 오래 걸리니까 이거 액자몬 소환한 다음에 아발론즈 게이트를 박아볼까요? 아, 그냥 액자몬으로 박자. 아발론즈 게이트를. 16,650인가를 때려야 되는데, 아, 전용 특성도 안 떴어. 9,900. 야, 안 뜨면 아발론즈 써도 50%, 58%다네. 써도? 저 계약하구나. 저 두 방 컷. 이거 간쿠몬으로 써도 똑같이 두 방 컷일 것 같은데? 일단 다음엔 간쿠로 써봅시다. 저 과연 몇이 달까? 오, 야, 11,000다네. 그래도? 액자몬도 훨씬 센데? 차이가 생각보다 심해요. 이거 액자 황대로 못 죽이겠지? 액자 때리지 마. 간쿠몬이 때려. 아, 액자액이 적호 350개였어? 즈디보다 50개가 비쌌구나. 야, 0% 남는 거 뭐냐? 존나 아쉽다. 자, 그럼 가봅시다. 자, 들어가자마자 홀세 올리고 액자몬을 소환해서 패야 돼요. 좋아. 자, 한 대 얻어 맞아주고 홀세 빼고 다시 아발론즈 게이트로 갭해줍니다. 나와라 액자몬. 더블 어택 난투 노성 궁극전기 천왕권. 오, 15,000 떴냐? 그냥 패자. 액자몬으로도 한 대씩 쳐줘. 카드 슬롯 아까우니까 그냥 홀세 올리지 말자고. 좋아, 용재 터졌지. 데미지 몇? 8,800. 아, 존나 약해. 아, 씨부랄 리커버리 지랄. 발바몬 체력 3만 회복. 이러면은 카드 슬롯 아끼기 위해 간쿠몬으로 때리겠습니다. 좀 더 센. 만단했다. 500퍼인데 만. 흐려! 얘가 방어력이 높을수록 데미지가 많이 들어. 아, 지랄. 야, 이건 좀 아니잖아. 아니, 리커버리 연속 2번? 에반데? 이 새끼야! 내 아발론즈 게이트 6번을 더 써야 되잖아, 평소보다. 야, 마! 내가 뭐 즈디를 들고 왔니? 뭘 오르디네몬을 들고 왔니? 아, 이렇게 구린 2마리 데리고 왔는데 리커버리를 2번이나 써? 미친 알베 뒤져라. 넌 좆됐다. 아무튼 이렇게 방어력이 높을수록 데미지가 많이 들어갑니다. 요 아마게몬 타치들은 800씩 따는데 발바몬은 1000씩 들어가죠. 흐리야! 탁! 근데 진짜 약하긴 하다. 간쿠몬 이거 만렙 찍어도 개약할 것 같은데? 확실히 예감 있으니까 홀세 안 올려도 되네. 야, 리리스 미궁에선 쓰레기구나. 여태까지 괜히 데려왔다? 물론 데미지가 세지긴 하지만. 오르디네몬 같은 오르디네몬 즈디 이런 거 센 거 데려올 때는 리리스가 확실히 좋긴 해. 아씨, 리커버리 2번 때문에 6대나 더 때려야 돼. 자, 이렇게 여태까지 써본 적 없던 조합으로 사실상 액자몬은 아발론즈 게이트 싸게지만 이렇게 미궁 클리어합니다. 컷! 자, 지금 고인물분들과 시참 로베 돌고 있는데 아주 그냥 라인업이 미쳤어요.
야, 데미지 봐. 3%가 남아. 저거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지금 특성의 카드 전부 다 사용 안 하는 건데 데미지가 막 이렇게 바뀌어. 2700 크리티컬 안 뜬 게. 데미지 비교를 위해 제 걸 보여드리자면 1800. <laughs> 크리티컬 떠야 1800이거든요. 근데 막 그냥 2500. 아유, 데미지 미쳤죠. 자, 이제 보스 데크스 돌고라몬에 왔습니다. 넌 뒤졌다. 우리 액상체들을 막는 모든 것들에게 죽음을 선사해주마. 2층 마지막 보스죠. 진화. 죽여주마. 돌딘. 나 먼저. 에라이 9700. 과연 다른 분들은 몇을 때릴까? 21,000? 아니, 이 정도까지 차이 날 줄은 몰랐는데. 액상체란 이유로 차별하는 너희들에게 질 수 없는데. 황제 드라몬한테 말을 걸면 이제 3층으로 갑니다. 슈르르. 좋아, 이제 마지막 보스 데크스몬입니다. 이 데크스몬을 시간 안에 빠르게 잡으면 오메가몬 X방으로 이동해요. 수정구의 손을 뻗는다. 덤벼라 데크스몬. 거바디스. 야, 데미지 봐. 바로 65%가 달아버리는데? 15,000. 오니 3방 컷이라고? 27,000. 이럴수가. 나 이거 혼자서 굉장히 힘들게 잡는데. 자, 이제 마지막 방 오메가몬 액상체입니다. 얘는 이제 올델리트를 쓰기 때문에 일단 맞으면 무조건 뒤져요. 어디선가 느껴지는 강력한 힘, 그것은 당신들의 힘이었습니까? 당신 오메가몬? 겨뤄보자. 덤벼! 자, 오메가 임펄스 발동 무조건 피하죠? 아니네? 암튼 13,000, 11,000, 삼솥 미쳤다. 2만, 야, 600%로 때린 거죠. 그리고 나 9100. 노, 5방 컷 났어. 미쳤다. 그 힘은 실로 대단합니다. 대단하지? 야, 아주 좋아요. 3분 뒤에 미군 갑시다. 뭐 나왔냐? 녹슨 이그드라실 개같이 땅클. 덤벼라 건방진 7대마왕. 거바디스. 16,000. 삼솥. 쭈잉. 아, 특성 안 터졌고. 2만. 야, 황룡광 리커버리. 9400.
오니? 찐 올델이야? 아이, 가짜 올델이었고요. 방금은 로나포의 올델리트가 아닌 제 오메가몬 X의 전용 특성인 올델리트. 히어로 등급 이상은 데미지 700% 증가. 700% 데미지로 때린 거죠? 아유야, 근데 한 번에 터져버리네, 개간지나게. 뭐야, 오니? 이건 찐 로나포야. 왜냐면 듀크림이 때렸기 때문. 야, 34,000. 캬, 이렇게 최지상 바이러스, 아니 백신. 야, 수고하셨습니다. 덕분에 재미 좀 봤네요. 자, 이렇게 간쿠몬 X 옛날에 한번 뽑았던 뒤로 한 번도 안 썼었는데 이번에 한번 궁금해서 데이터 조합으로 한번 써봤습니다. 확실히 얘가 상위 던전이 아닌 것도 있고 애초에 좋은 디지몬이 아닌 것도 해가지고 생각보단 구렸는데 솔직히 안정성은 좀 있어요. <laughs> 다른 뭐 저번에 황팔 오메가몬 X로 못 깼잖아? 내가 리리스를 데려가서 못 깬 거긴 한데 아무튼 그런 거에 비하면 확실히 안정성 있긴 하네요. 하지만 이제는 잘 안 쓸 것 같아요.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해요. 뿅!